안녕하세요. 푸드스타일리스트 오영은입니다. 오늘은 르크루제 원형 냄비를 이용해 고소한 맛이 일품인 검은콩 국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은콩 국수에 들어가는 재료는요. 검은콩 1컵, 칼국수면 80g, 오이 4분의 1개, 계란 1개, 수박 1쪽, 우유 100g, 호두 10g이 들어갑니다. 검은콩은 반나절 정도 이렇게 불려주세요. 불린 콩에 물이 잠길 정도로 부으시고요. 한 20분 정도 푹 삶아주시면 돼요. 한 20분 정도 이렇게 푹 콩을 삶아주시고요. 체에 콩만 따로 건져주세요. 국물은 이렇게 버리지 마시고요. 여기 믹서에 가실 때 약간 콩이 잠길 정도로만 국물을 함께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유하고, 그리고 좀 더 고소하게 드시려면 집에 있는 견과류, 저는 오늘 호두를 준비했고요. 넣고서 같이 갈도록 하겠습니다. 곱게 갈린 콩 국물은 그릇에 옮겨 담아주시고요. 차갑게 드시기 위해서 냉장실에 보관해 주시면 좋습니다. 칼국수 면은 생면이기 때문에 소금을 넣고요. 끓는 물에 면을 넣고요. 르크루제 원형 냄비는 열 전도율이 좋기 때문에 시간 절약이 되어서 칼국수를 삶거나 찜 요리에도 아주 적합합니다. 보글보글 물이 끓기 시작하면요, 찬물을 한 컵 정도 부어서 두 번 정도 반복해 주시면 탄력이 생겨서 쫄깃하게 드실 수 있거든요. 체에다가 얹어서 찬물에 한번 헹궈주세요. 오이는 돌려깎기를 하신 다음에 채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박은 먹기 좋게 예쁘게 좀 잘라주시고요. 모양은 이렇게 돼서 잘라봤습니다. 삶은 계란은요, 이렇게 계란 슬라이서를 이용해서 잘라주시면 편리하게 자르실 수 있어요. 잘라서 준비해주세요. 르크루제 국그릇에 면을 우선 담아주시고요. 채 썰어둔 오이하고, 그다음에 여름이니까 시원하게 수박도 좀 올려놓으시고요. 예쁘게 썰어놓은 계란도 같이 올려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에 콩국물을 부어보도록 할게요. 시원한 검은 콩국수가 완성되었습니다.